이번 영상에서는 원의 방정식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원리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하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중학교 수학 1에서 원의 정의에 대해 공부했는데요. 평면 위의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모든 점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원이라고 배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정의를 수학적으로 조금 해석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평면 위에 있는 한 점의 좌표를 a, b, 자, 이름은 c라고 하고 a, b라고 하고 일정한 거리가 곧 반지름의 길이가 되겠죠. 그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면 좌표 평면상에 표현했을 때 원의 중심 a, b를 중심으로 해서 같은 거리에 일정한 거리에 있는 모든 점으로 이루어진 도형, 즉 원을 그려보면 이렇게 될 텐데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원의 방정식은 이 원 위에 있는 임의의 모든 점들이 공통적으로 성립하는 x, y 사이의 관계식을 얘기하는데, 생각을 해보면 이 P점이 이 원 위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이 P점에서 원점까지의 거리를 구해보면 그게 곧 언제나 반지름의 길이로서 일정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것은 이 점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가 곧 반지름이다, 이렇게 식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x, y에서 a, b까지의 거리 구하는 식은 루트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요 값이 r로 일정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식을 조금 예쁘게 정리하기 위해서 양변을 제곱해주면 x-a제곱 더하기 y-b제곱은 r제곱, 이렇게 원의 방정식이 표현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원의 방정식을 표준형이라고 부르고요. 이 표준형으로 했을 때 좋은 점은 원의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의 길이를 쉽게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식이 표현되어 있으면 아, 원의 중심의 좌표가 a, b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찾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원의 중심이 원점이면 a하고 b가 몽땅 0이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원의 방정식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으로 간결해진다는 사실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원의 중심이 1,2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면 x-1의 제곱 더하기 y-2의 제곱은 3의 제곱, 즉 9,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7인 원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루트 7의 제곱, 즉 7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좌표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건 좀 특이한데 형태가 특이하기 때문에 배우는데요. 크게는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x, y축에 모두 접하는 원, 두 번째는 x축에 접하는 원, 세 번째는 y축에 접하는 원. 근데 x, y축에 모두 접하는 원은 그게 그 원이 어느 사분면에 있느냐에 따라서 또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1, 3, 4분면 쪽에 있으면서 x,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이와 같은 원의 방정식은 원의 중심의 좌표가 일치하겠죠. x, y 좌표가 일치하겠죠. 여기가 만약에 1이었다면 1,1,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이었다면 여기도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리고 원의 반지름의 길이도 결국 이 원의 중심의 좌표의 x좌표 또는 y좌표의 절대값으로 표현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 길이 자체가 반지름이니까요. 그쵸? 따라서 1, 3, 4분면 쪽에 있는 원의 방정식은 x-a제곱 더하기 y-a제곱은 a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물론 여기를 다 플러스로 바꿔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2, 4, 4분면 쪽에 있는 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2, 4, 4분면 쪽에 있는 원의 방정식은 원의 중심의 좌표가 절대값은 똑같은데 부호는 반대겠죠. 따라서 원의 중심의 좌표가 a, a 또는 뭐 마이너스 a, a로 표현될 거고요. 그러면 그 방정식을 써보라고 하면은 이때는 x-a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마이너스 a, 즉 y 플러스 a의 제곱은 반지름의 길이도 역시 이 x좌표나 y좌표의 절대값에 해당할 테니까 a제곱이라고 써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x축에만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에요. x축에만 접하면 일단 이 원의 중심의 좌표를 a, b라고 하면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반지름의 길이의 제곱인데 요 길이가 반지름일 텐데 요 길이가 곧 y좌표의 원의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과 똑같겠지요. 여기가 절대값 b랑 똑같을 겁니다. 지금 제가 절대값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b값이 음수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어쨌든 이 길이, 반지름의 길이가 곧 원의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과 똑같을 테니 여기가 b의 제곱으로 표현이 될 겁니다. 그럼 y축에 접하는 원은 어떨까요? 그렇죠? 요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가 되겠죠? 그럼 요거는 그냥 a가 아니라 절대값 a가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에 해당할 테니 이때 원의 방정식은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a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거 외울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이 이 상황을 이해하신 상태에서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찾아내서 꺼내서 활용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런 소리네요. 예를 들어 보면 원이 이렇게 있는데 정확하진 않지만 예를 들어서 이 지름의 양 끝점, 그러니까 여기가 3,6이면 여기가 예를 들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표현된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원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원의 중심의 좌표를 알아야 하는데 원의 중심의 좌표는 결국 양 끝점의 중점에 해당하겠죠. 양 끝점의 중점이 곧 원의 중심의 좌표가 될 테니까 중점 공식에 의해서 2분의 x끼리 더한 거. 자, x끼리 두 개 더하면은 2잖아요. 그걸 2로 나누니까 1이 될 거고요. 이거 두 개를 더하면 4인데 그걸 2로 나누니까 2가 되겠죠. 자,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는 뭘까요? 그렇죠. 반지름의 길이는 두 가지 방식으로 구할 수가 있는데 이 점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를 구한 후에 2로 나눠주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우리가 원의 중심의 좌표를 구했기 때문에 그냥 1,2에서 3,6까지의 거리를 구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x끼리 뺀 거 제곱, 자, 3에서 1 빼주면 2 제곱이니까 4 더하기 y끼리 뺀 거 제곱, 이게 4에다가 제곱하니까 16이겠죠. 그럼 여기가 루트 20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원의 방정식은 x-1의 제곱 더하기 y-2의 제곱은 r의 제곱이니까 20 이렇게 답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방금 우리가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을 배웠는데 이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을 쭉 전개해보면 곱셈 공식 써야겠죠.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제곱 y제곱 마이너스 2by 플러스 b의 제곱 r제곱 넘어와서 식을 쭉 정리해주면 식이 이런 꼴로 정리가 됩니다. X제곱 더하기 y제곱, 여기 제가 a, b, c라고 표현한 거는 일종의 어떤 숫자로 나온다는 의미예요. 상수값이라는 의미죠. 어쨌든 이 식을 전개하면 이런 꼴로 나온다는 게 확실합니다. 그래서 특징을 보면, 그래서 우리가 이런 표준형을 전개했을 때 그 원의 방정식을 우리가 일반형이라고 하는데, 일반형의 특징을 보면 일단 x, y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는 게 확실하고요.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일치합니다. 예를 들면 여기가 2, 3, 뭐 4, 5 이런 식이면 원의 방정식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이걸 전개했을 때 나온 거니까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x, y 항이 없죠. X, y 항이라는 건 예를 들면 2, x, y 이런 항이 없다는 겁니다. 이런 특징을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 만약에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일반형으로 표시가 됐을 때 표준형으로 다시 바꿀 수 있느냐? 그거 첫 번째. 그러려면 완전 제곱식으로 각 문자에 대해 정리할 줄 알아야 되고요. 또 일반형으로 표시된 이런 2차 방정식이 항상 원이 될 수 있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예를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자, 이 2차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이 뭐냐라고 물어봤으니까 일반형이라고 보고 이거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면 x는 x끼리, y는 y끼리 완전 제곱식 정리해줘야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6x에 이거의 절반의 제곱을 더하고 뺍니다. 얘 절반 마이너스 3이죠? 제곱하면은 9를 더했다가 바로 빼죠. 0을 더하는 거죠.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럼 등식 성립하죠? Y제곱 플러스 2y. 자, 얘의 절반의 제곱을 더하고 뺍니다. 절반 1이죠. 제곱을 더하고 빼면 1 마이너스 1. 자, 6은 그대로 내려오죠. 이렇게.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이렇게 밑줄 쳐놓은 것이 완전 제곱식입니다. 그죠? 이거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여기가 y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고요. 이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0에다가 6이니까 마이너스 4 넘어가면은 플러스 4니까 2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죠. 따라서 얘가 나타내는 도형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원의 중심의 좌표가 3, 마이너스 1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요게 문제예요. 자, 이렇게 일반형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게 나타내는 도형이 원이 되도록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해달래요. 자, 똑같이 완전 제곱식으로 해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6x. 자, 절반의 제곱을 더하고 빼니까 아, 제가 지금 세팅을 이렇게 해놨네요. 여기다 똑같이 해놨으니까 요거 그냥 바로 다시 한 번만 빠르게 적어볼게요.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k는 0. 자, 그럼 이게 x 마이너스 3의 제곱 요거요. 그 다음 요거는 자, y 플러스 1의 제곱이고, 자, 이게 오른쪽에 있는 이게 마이너스 10에다가 이게 넘어가면은 10 마이너스 k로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는데, 이게 원이 되려면 여기 오른쪽에 써 있는 이 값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그렇죠. 0보다 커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가 r제곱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0보다 클 때만 비로소 이 2차 방정식이 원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완전 제곱식으로 바꿨을 때 우변이 0보다 커야 된다는 그 성질이 있다는 거죠. 자, 따라서 k가 어떻게 돼야 된다? 10보다 작을 때만 원이 될 수 있다. 여기까지입니다.